어, 이거를 라플라스 변환을 취하라 이런 얘기인데, 여기서 보면 이제 미분이죠. 미분에 대한 거는 이 부분은 이렇게 고칩니다. 고치는 형식만 기억을 해두고요. 요거는 S에 차수를 써줍니다. 그 다음에 차수는 여기에 차수를 얘기해요. 일 승이죠. 요거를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x는 이제 함수를 나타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뭐 x라고 함수 기호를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삼에 역시 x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전체를 라플라스 변환을 좀 하는 거니까 상수는 어떻게 돼요? S분의 오 이렇게 변환을 하죠. 그러면 여기서 x를 묶으면은 x는 s 플러스 삼은 s분의 오 이렇게 되고, 다시 정리하면 x는 라플라스 변환된 x는 어떻게 되면 s 플러스 삼분의 s 곱하기 위에 오가 되겠죠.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